얘들아, 이 문제 진짜 어려워요. 쳐다보세요. 홀수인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저 다항식을 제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항상 요 놈이 나왔대. 와, 일단은 왜 또 다 홀수야? 또 모든 자연수죠. 그러니까 홀짝을 다 말하는 게 아니라 모든 정수가 아니고 모든 자연수도 아니고 홀수인 자연수만 요 놈이 성립한대. 그러면 식을 일단 적어볼게요. x의 n승 적고 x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 요 놈을 x 플러스 이로 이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뭐가 있겠죠? 몫은 난 몰라요. 그쵸? 맞아?
네.
몫은 모르는데 아이고 미쳤어. 나머지가 뭐라고? 나머지가 이의 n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이. 식이 이렇게 되겠네? 됩니까? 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그쵸? 일단 내가 쓸 수 있는 식은 이게 전부야. 이걸 갖고 내가 이제 게임을 해야 되죠. 이 식 정도는 쓸 수 있겠지, 그래도.
네. 네.
내가 쓸 수 있는 건 이게 전부인데 이 식을 어떻게 조작할 것인가가 문제네.
그래요? 그래요?
어.
죄송합니다.
맞아요?
상구 상구. 뭐 한 거야? 뭐 먹고.
자, 내가 요 놈을 어떻게 조작할 거냐면 잘 봐요. 요렇게 조작을 해볼게요. 일단은 얘들아, 여기 지금 x 플러스 이가 여기도 들어있고요. 여기도 들어있는 거 보여요? 그쵸?
네.
그럼 우변이 x 플러스 이라는 놈을 한 놈 인수로 갖고 있는 건 분명하죠?
네.
그럼 좌변도 역시 그렇겠죠? 그럼 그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여기 들어있을 수가 있어? 그게 가능합니까? 불가능하죠? 맞아, 아니야. 그쵸? 그럼 요놈 새끼가 분명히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? 이렇게 x 플러스 머시기로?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 아니야?
맞아요.
그렇겠죠?
네.
맞잖아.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변이 x 플러스 이라는 인수를 지금 들고 있어요. 공통인수로 묶을 수도 있어. 귀찮아서 내가 안 적고 있을 뿐이에요. 그렇죠?
네.
그럼 좌변 역시 x 플러스 일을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어디 있느냐 하는 건데 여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요 놈이 들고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내 이 식을 이렇게 바꿔버렸어요. 자, x 플러스 이에 곱하기 x 플러스 k로 바꿨습니다. 맞아요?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? 됩니까? 안 됩니까?
네.
그죠? 내 전략은 뭐냐면 나중에 내가 나는 k만 그냥 구해서 k가 만약에 구해지면 얘를 그냥 전개만 해서 a랑 b를 구해낼 생각을 했어요. 콜? 맞, 맞아요?
네.
내가 얘, 이 식을 함부로 얘로 바꿨다고. 그리고 나서 난 k만 구한 다음에 그걸 전개하면 a랑 b가 튀어나올 거 아니야. 근데 이거 구하기 쉽잖아, 그러면. 그쵸?
자, 그럼 내가 얘를 얘를 대신에 얘를 적었습니다. 그럼 내가 여기서 뭘 할 것 같아요? 양변을 얘로 나눌 거예요. 얘를 지우고요. 그리고 얘도 지울 겁니다. 요렇게 식이 만들어져요. 됩니까? 돼, 안 돼? 자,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적어줄게. x의 n승에 x 플러스 k 요렇게만 딱 식이 적히고 x 플러스 이에 qx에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일 요런 식이 딱 만들어진다라는 거죠. 야, 그럼 어떻게든 내가 지금 x 플러스 일을 한번 지우긴 지웠죠? 그지? 그럼 난 k만 구하면 되는데 k만 구하면 되는데 이 qx를 내가 모르지. 그 qx를 죽이고 싶죠? 그쵸? 죽이기 위해서 x에다 뭘 대입했어요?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어요. 내가 왜 모르니까 얘는 알 도리가 없잖아. 그쵸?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봤습니다. 얘들아, 지금 이런 과정이 일단 내가 목적지를 향해서 그냥 다가가는 겁니다. 난 A랑 B가 필요하고 일단은 이 상태에서 뭐가 안 되니까 x 플러스 이로 양변을 일단 나눈 거고, 자, 요놈 얘 내가 모르니까 얘를 또 죽이기 위해서 x에 마이너스 이를 또 대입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n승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라는 식이 딱 등장을 하고요. 얘는 쫙 지워지면서 얘가 뭐가 돼요? 이의 n 플러스 일이라는 이런 식이 만들어지죠. 됩니까? <clears throat> 돼요? 근데 이거 잘 봐라. 이 식이 지금 마법 같은 식인데, 자, 솔직히 지금 요 하나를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렵거든요. 물론 여기서 이제 x 플러스 이로 나눈 것도 물론 쉽진 않았겠지만 요 식에 대한 이해가 중요한데 잘 봐. 너희들 이의 n 플러스 일 승 얘가 얘들아 이의 삼 승이 이 곱하기 이의 제곱 이거는 건 알아요?
예.
뭐 당연한 말 아니야?
예.
x의 오 승이면 x 곱하기 x의 사 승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알죠?
예.
그래서 내가 얘를 이렇게 바꾸면 화나냐? 이 곱하기 이의 n승으로 바꾸면 화나?
아니요.
화 안 나죠? 네. 맞아요? 그죠?
예.
자, 그럼 내가 이렇게 적었어. 좌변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앞에 붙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의 n승이 적혀 있고요. 우변에는 이 곱하기 이의 n승이 딱 적혀 있죠. <clears throat> 됩니까? 야, 그러면 내가 양변을 이의 n승으로 나누면 어? 양변을 이의 n승으로 나누면 자, 지금 n이 지금 뭐라 그랬니? 홀수라고 그랬죠.
예.
n이 홀수면 얘는 무조건 양수지만 얘는 무조건 음수인 거 보입니까?
예.
n이 홀수면 얘 무조건 음수겠지.
예.
마이너스 뭐를 얘들아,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이죠.
네.
그지? 다섯 번 곱하면 마이너스 사백삼십삼, 아, 이백사십삼인가? 하여튼 얘들아, 막 힘드니까 그래, 마 이로 하자. 얘를 한 번 곱하면 마이죠. 세 번 곱하면 마 팔이죠. 다섯 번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이죠. 즉 특정한 숫자를 홀수번 곱하면, 음수를 홀수번 곱하면 음수예요. 근데 음수를 짝수번 곱하면 양수가 나오죠.
예.
맞아요.
예.
어, 그럼 내가 이 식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. 분명 얘랑 얘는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를 것이다.
지워줘요.
부호만 다를 것이다. 맞죠?
예.
이거 이해됩니까? 이게 의심스러운 사람은 여기다가 한 삼만 넣어봐. 이 삼 넣으면 이거 팔 나오지.
마팔.
이거 마 팔 나오죠.
예.
오 넣어봐요. 이거 팔 나오고 이거? 아유, 오 넣으면 얘 삼십이 나오고 얘는 얼마?
마이너스 삼십.
마이너스 삼십이 나오죠. 근데 이 식이 그런 경우마다 항상 성립하려면 얘가 뭐면 됩니까? 얘가 뭐면 돼요?
일?
얘가 부호를 뒤집어주면 되죠. 그치? 그죠? 즉 얘랑 얘가 부호가 반대니까 얘 네모, 요놈과 요놈도 부호가 만약에 반대면, 부호만 반대인 그런 관계면 이 식이 항상 성립하지 않겠어요?
예.
맞잖아요.
예.
그럼 난 이 값이 이면 이 값은 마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여기가 매우 어려운 지점이에요. 음. 이 문제 정도 되면 내신에서 아마 거의 킬러급 문제가 될 겁니다. 자, 봐봐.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인데 그 값은 지금 같죠? 절대값은. 그쵸? 그럼 부호만 반대예요. 그럼 난 얘, 얘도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반대로 만들어주면 결국 곱했을 때 값이 같아질 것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얘가 마이를 내가 만들어야 되고, 따라서 k는 제로를 만들어줘야 되고요. 따라서 k를 제로로 만드는 순간, 제로를 만드는 순간 요 놈이 바로 요 놈이다 라는 게 나와버리는 거죠.
예.
됩니까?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를 전개만 하면 얘가 나온다며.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되잖아. 그게 바로 요 놈이란 얘기지. 그럼 a는 이, b는 제로라는 거죠.
영.
맞아요?
예.
그럼 정답이 사가 나오겠네요. 됩니까? 매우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.
영상 강의 주러 가요?
자.